저한테 주어진 시간 15분이라서 네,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슬로건이 제로 뷰티의 시작, 바이오 어댑티브 뉴트리센셜즈 스킨케어입니다. 네, 다들 발음 연습 많이 하세요. 이거 뭐야? 바이오 어댑티브 뉴트리센셜즈 스킨케어. <laughs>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이 네 가지 중에서 고민 있으신 게 혹시 있으신가요? 아니면 선희야 너 오늘 얼굴이 왜 그래? 잠 잘 못 잤어? 아니면 소라야 무슨 걱정 있어? 오늘 좀 안색이 안 좋아 보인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그런 고민을 그리고 그런 얘기를 듣지 않게끔 해주는 게 바로 새로 나올 제품입니다. 첫 번째로 UV에 대한 이제 고민 있으실 거거든요. 자외선. 보시는 것처럼 아마 이 사진들 많이 보셨을 텐데 한쪽에만 계속 자외선 노출이 된 운전사의 피부거든요. 이만큼 자외선이 피부 노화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심각해요. 그래서 정말 스킨케어의 시작과 끝은 자외선 차단제라고 해도 될 정도로 자외선 차단제 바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이만큼 UV가 우리 피부 노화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고요. 두 번째, 네. 소비자분들 만나시면은 네, 다들 요즘 이 얘기 많이 듣죠. 마스크 착용 때문에 피부 트러블, 바로 이런 환경오염, 코로나 같은 경우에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이제 생긴 바로 바이러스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면역도 신경 써야 되지만 바로 이 피부 면역이 자꾸 떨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환경오염으로 인한 피부 고민. 그리고 세 번째, 네, 다들 놀랍지 않으십니까? 똑같은 사람인데요. 7시간 잤을 때의 얼굴과 그리고 5시간 잤을 때의 얼굴이 이렇게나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합니다. 네. 정말 오른쪽은 누가 봐도 아파 보이고 굉장히 고민이 많아 보이잖아요. 이만큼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내 피부가 굉장히 또 이런 많은 영향을 끼치더라고요. 네. 우리 또 뉴스킨 열심히 하는 사장님들은 비즈니스 열심히 한다고 네, 잠을 또 많이 못 주무시잖아요. 그런데 또 저희가 미라클 모닝을 하니까 이렇게 조금 더 일찍 자고 1시간 더 자고 하는 게 피부에도 굉장히 많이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블루 라이트. 지금 다들 노트북이나 핸드폰으로 지금 줌 참석하고 계시죠. 바로 이렇게 블루 라이트로 인해서 얼굴에 색소 침착이 굉장히 많이 생긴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핸드폰 안 할 수 없고 노트북 안 할 수 없잖아요. 특히나 지금 원격 시대다 보니까 이렇게 전자기기와 평생 함께 해야 되는데 그로 인해서 생기는 피부 노화도 굉장히 어마어마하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바이오 어댑티브가 뉴트리센셜즈가요, 이런 고민들을 한 번에 잡아준 게 바로 새로 나올 제품이라고 하거든요.
피부 스트레스, 그리고 환경 걱정, 우유부단한 사람, 이 모든 것들 제로로 만들어 주겠다라고 나온 게 바로 바이오 어댑티브입니다. 가장 크게 아셔야 되는 게 바로 이 5가지 성분인 것 같아요. 바이오 어댑티브 성분, 바로 이 5가지가 들어가는데요. 피부 환경 적응력을 올려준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가 받는 스트레스를 제로로 만들어 주겠다라고 하거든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그 4가지가 피부 스트레스를 주는 가장 큰 요인들인데, 이것들이 아무리 나에게 피부 스트레스를 준다 하더라도 내 피부는 자극받지 않겠다라고 나온 거거든요. Bio Adaptive Botanical Blend. 네, 바로 이 5가지 식물 블렌드로 인해서 만들어진 제품들이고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5가지 식물들로 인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Bio Adaptive Botanical Blend이고요. 제가 하나하나 한번 살펴봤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는 그쵸. 저희 뉴스킨 제품 하면은 안전하고 성분 좋고 다 알지만 내가 고객들한테 꼭 하나라도 제대로 알고 전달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이 주제 발표 때문에 공부를 하면서 어제 거의 한 6, 7시간 정도 계속 강의를 들었던 것 같거든요. 듣다 보니까 와, 진짜 이거는 나처럼 모두 다 공부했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예. 일단은 첫 번째, Rose of Jericho는 부활초라고 합니다. 이 식물은요, 죽은 피부도 살린다라고 할 정도로 이 건조한 굉장히 메마른 사막 바위 틈 사이에서요, 몇백 년 동안 물도 없이 견딜 수 있대요. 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부활초, 부활 이름도 굉장히 맞죠? 뭔가 어마어마하게 <laughs> 느껴지시죠? 그만큼 수분인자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부활초는 정말 많은 스트레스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항산화, 자외선 차단 능력, 피부톤 주름, 피부 노화를 막아주는데 탁월한 성분이 부활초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분은 바로 차가버섯입니다. 이 차가버섯은 사실 피부뿐만 아니라 먹었을 때도 거의 만병통치약 같은 성분이라고 할 정도로 성인병이라던가 그리고 흔히들 많이 고민하는 위, 궤양, 위염, 변비 이런 데 효과적인데요. 피부에는 아토피나 피부염증으로 인한 그런 피부 질환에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게 차가버섯 추출물이라고 하고요. 세 번째, 가시오가피 다들 들어보셨죠? 네. 7가지 오가피 중에서 가시오가피가 약초가 가장 뛰어나다라고 하고요. 가시오가피 유명한 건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얘가 피부에는요, 이 세포 활성을 202% 촉진을 시키고, 그리고 노화 방지, 수면 연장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스트레스, 피부가 받는 스트레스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게 가시오가피죠. 그리고 여드름 같은 염증 완화에도 굉장히 좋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마스크 트러블, 이런 염증에도 굉장히 이 성분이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번째는 마랄루트라는 식물인데요. 뿌리 식물이고 이 식물 또한 약용으로 쓰여지는데요. 어떻게 약용으로 쓰여지냐라고 하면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헤모글로빈과 적혈구를 위한 그런 식물로서 유명하고요. 마랄루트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보호도 시켜주기도 하지만 이미 가지고 있는 상처를 치유하고요. 그리고 향균작용에도 굉장히 좋고 주름 제거뿐만 아니라 그 피부, 모발에도 굉장히 좋은 게 마랄루트고요. 이 성분 또한 젊게 하고 그리고 여드름 치료에도 사용을 한다라고 하거든요. 피부 질환, 피부 발진. 아이 엄마들은 아마 아이들의 피부 발진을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텐데 거기에 효과적인 게 바로 이 마랄루트 성분이고요. 마지막 성분이 바로 바위 돌꽃 추출물이라고 하는 홍경천입니다. 네, 이 식물은 인삼과 오가피보다 더 좋다라고 하고요. 이 식물 또한 고산지대 바위 틈에서 자라는 약초예요. 지금 5가지 제가 성분을 이렇게 빠르게 설명하면서 느끼셨겠지만 이 5가지 성분 전부 다 있잖아요. 굉장히 척박한 환경에서 으쌰으쌰 자라나는 <laughs> 식물들이거든요. 네, 굉장히 멘탈이 강한 식물들이죠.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내 피부 멘탈을 튼튼하게 해줄 것 같아요. 네. 이 홍경천 또한 향균작용, 그리고 피부 진정, 조혈작용, 그리고 신경전달 물질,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또 다들 세로토닌 많이 들어보셨죠? 네, 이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촉진시켜주는 게 이 홍경천의 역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식물을 행복식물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한대요. 내 피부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어때요? 뭔가 아까 그 잠을 못 자서 우울해지는 피부 보셨죠? 근데 이 식물 덕분에 어때요? 잠을 푹 잔 것처럼 피부가 행복해지는 거죠. 예. 그리고 기미 주근깨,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게 바로 이 홍경천이고요. 효능은 항염증, 노화 방지, 항산화 작용도 한다라고 합니다. 네. 북극의 바닷가, 절벽과 높은 산에서 자생을 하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5가지 이렇게 성분에 대한, 이게 근데 5가지가 다가 아니거든요. 이 앞에서 말한 바이오 어댑티브 블렌드의 가장 주 성분인 5가지만 얘기를 했을 뿐인데요. 사실 하나하나 또 더 살펴보고 제품 하나하나에 또 추가로 들어가는 성분까지 살펴보다 보면은 아 진짜 이게 이 가격에 가능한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성분의 식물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모든 기업들이 환경을 생각하고 있잖아요. 바로 이 지속 가능성을 고려해서 이번에 출시되는 바이오 어댑티브 스킨케어 또한 환경 걱정을 제로로 시작하는 바로 그 용기입니다. PCR 플라스틱은 재활용이 된 플라스틱이거든요. 다들 분리수거 잘하시죠? 네. <laughs> 분리수거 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틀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거는 100% PCR 플라스틱이고요. 그리고 데이 로션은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출시가 되겠죠. 아직은 나와 있진 않지만 뭐 스크럽이라던가 팩이라던가 이 뉴트리센셜즈 라인이 계속 리뉴얼이 될 건데 튜브 타입은 34에서 35% PCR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서 나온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세 가지 타입으로 해서 나올 예정이고요. 첫 번째 패키지 이름 스트레스 아웃 패키지입니다. 네, 이름 어때요? 굉장히 확 와닿지 않나요? 뭔가 스트레스 받는 분들, 수면 부족, 그 다음에 뭐 스트레스, 그 다음에 내가 굉장히 히터가 많은 곳에 뭐 근무를 한다던가 해서 온도와 습도 등의 변화가 잦은 그런 외부 환경에 근무하시는 분, 그리고 일상이 굉장히 바빠서 스킨케어를 하시기 어려운 분, 그런 분들을 위한 스트레스 아웃 패키지입니다. 네, 잠시만요.
네, 잠깐 누가 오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명칭이 되게 어렵죠, 이름이요. 네, 하지만 잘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이제 내 입에 익숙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죄송합니다. 네, 전기 검침이 와서 벨을 계속 누르시는 바람에. <laughs> 네, 패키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스트레스 아웃 패키지 이렇게 4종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네, 하나하나 보다 보면은 이미 샘플을 받으신 사장님도 계시죠. 저도 어제 저녁에 이제 사용을 해봤는데 첫 번째 구성은 바로 이 워터 타입으로 되어 있는 클렌저거든요. 피부가 굉장히 건조하신 분들도 어때요? 저 또한 유수분 밸런스가 깨졌던 건성 피부였거든요. 이걸로 이제 피부를 한번 싹 닦아내는 거죠. 클렌징을 하기 전에. 그래서 루미스파 하기 전에 남자분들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했거든요. 과도한 유분을 제거하고 그리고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면서 촉촉한 안색을 만들어주는 바로 그런 제품이고요. 바로 첫 단계의 클렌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그리고 두 번째는요. 네, 이름이 Hear You Glow Exfoliating Toner입니다. 네, 이 제품은 이 지금 뉴트리센셜즈 라인을 개발한 개발자 그룹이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라고 해요. 네, 개발자 모두가 엄지척한 제품이거든요. 왜냐면은 일단 첫 번째, 모공이 눈에 띄게 줄여주는 토너래요. 네, 그리고 이 먼지랑 피부에 있는 기름기를 제거해주는데요. 다들 180도의 핵심이, 이번에 리뉴얼된 180도 핵심이 뭐죠? Triple acid죠. 그 triple acid가 들어간 게 바로 이 토너예요. 그래서 180도를 사용한 것과 같은 느낌이 드는 토너거든요. 대박이지 않습니까? 토너가 이런 느낌으로 탁 나온 거죠. 네. 그래서 토너만 썼을 뿐인데 각질 제거를 부드럽게 하면서 또 세포를 교체할 수 있게끔, 180도 역할이 세포 교체 역할이잖아요. 그 역할을 해주는 토너입니다. 그래서 여드름이라던가 잡티라던가 블랙헤드 그리고 트러블 예방을 해주는 그런 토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셀트렉스 Always Light Recovery Fluid입니다. 다들 셀트렉스 써보셨죠? 뭔가 틀릴까? 라고 생각하겠지만 네, 틀립니다. <laughs> 자세하게 설명을 제가 정리를 해봤거든요. 피부가 건조할 때 우리가 피부를 건조하면 어때요? 수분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이렇게 보습제를 바르잖아요. 근데 반대로 내가 있는 환경이요, 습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어때요? 피부 수분이 과하면 그것 또한 문제가 되거든요. 이 셀트렉스의 핵심이 뭐냐면 바로 Smart Hydra Flex Blend. 네, 두 가지 블렌드를 기억하세요. 아까 처음에 얘기한 블렌드, 두 번째 Smart Hydra Flex Blend입니다. 얘는 뭐냐? 이 수분을요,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예요. 얼굴에 수분이 과해? 그러면 더 이상 들어오지 마. 모자래? 그러면 끌어당겨. 근데 이게요, 24시간 동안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발랐을 때 굉장히 흡수가 빠르고, 그리고 밀림이라던가 이런 게 전혀 없어요. 네. 물과 오일을 모두 좋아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모든 환경에서 이렇게 맞춰주는 그런 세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테스트 사진을 하나 가져왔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첫 번째 사진 일반 피부예요. 그리고 두 번째 사진 보시면은 왼쪽 네모 박스에만 셀트렉스를 바른 거예요. 그리고 석탄 먼지를 도포를 했습니다. 딱 하니까 어때요? 이렇게 차이가 나죠? 세 번째 사진만 보더라도요. 이게 뭐냐면은 이 석탄 먼지, 우리가 석탄 먼지뿐만 아니라 미세먼지, 굉장히 이런 피부에 먼지들이 많이 닿잖아요. 안 좋은 환경오염들. 이것들이 피부에 흡착되고 흡수되는 게 아니라 흡수되지 않게끔 막고 있다라는 이 사진이거든요. 그리고 세안하고 나면 어때요? 왼쪽 사진 굉장히 깨끗하죠? 네모 흡수되지 않게끔 도와주는 에센스라고 합니다. 셀트렉스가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네. 그래서 하이드라 플렉스 블렌드는 피부가 필요로 하는 수분을 끌어당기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공급을 해주면서 과한 수분은 또 필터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셀트렉스 에센스입니다. 마지막, 네, 수분크림 Dew All Day Moisture Restore 크림이거든요. 이것 또한 지금 여러분들이 바르고 계시는 리스토어와 완전 다른 느낌입니다. 그리고 dew가 이 이슬이라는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피부가 항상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그리고 아마 발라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존 리스토어보다 조금 더 풍부한 느낌이 들어요. 좀 뭔가 영양이 뭔가 좀 그러니까 좀 영양이 좀 더 있는 듯한 느낌? 네. 그리고 임상 결과 한 번 발랐을 뿐인데 212% 즉각적으로 수분을 공급해 준대요. 단 한 번에. 그리고 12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139% 수분을 계속적으로 공급을 해주고 있고요. 이게 24시간 유지가 된다라고 하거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패키지는 바로 사막 피부 굿바이 패키지입니다. 네, 굉장히 내 피부가 건조하고 메마른 악건성 피부다. 그리고 나는 사우나라던가 찜질을 좋아한다. 그리고 물을 잘 마시지 않는다. 라는 그런 분들, 네, 이런 분들 많으시죠. 요 굿바이 패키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패키지랑 구성이 틀려요. 보시면은 앞에는 워터였고 얘는 클렌징이 크리미 클렌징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크리미 클렌징 또한 기존 크리미보다 훨씬 더 되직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손등에 테스트를 해봤더니 기존 크리미는 살짝 흘러내리는데 이 하이드라 클린 크리미는요, 이게 딱 멈춰져 있더라고요. 그만큼 되직하고 훨씬 더 보습력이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건조 피부에 좋고 천연 피부 수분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크리미 클렌징이고요. 그리고 토너, 아까 토너와 다르죠. 얘는 똑같이 모공을 줄이고 그리고 피부에 천연 수분 장벽을 강화시켜주고요. Witch hazel이라는 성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거든요. 이 성분으로만 스킨이 굉장히 많이 몇만 원대 고가에 판매되는 인기 스킨들이 많아요. 근데 바로 이 인기 성분이 들어가 있는 모공을 줄여주는 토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모공을 줄여주는 토너는 건조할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촉촉하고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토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네, 셀트렉스 똑같이 구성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번째, Moisturize Me Intense Hydrating 크림. 세 가지 패키지 다 세 가지 다른 크림이 들어가 있어요. 이 크림이 가장 고보습 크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보다. 그리고 이 제품 또한 굉장히 촉촉한데요. 앞에 거와 차이점이 뭐냐면은 우리가 뉴스킨을 하면 물광 피부잖아요. 바로 그 물광 피부 만들어주는 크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촉촉해서 생기는 광채를 만들어주는 크림입니다. 이 크림 또한 굉장히 수분 공급이 오랫동안 유지가 되고요.
마지막 패키지 이름이 바로 번들거림 때문에 싸우는 sebum fight 패키지. 네, <laughs> 파이트 패키지입니다. 이 패키지는요, 저처럼 옛날에 제 피부처럼 유수분 밸런스가 깨졌던 사람, 그리고 겉과 속이 다른 피부, 그쵸? 딱 그렇죠. 겉으로 봤을 때 뭔가 트러블도 많고 지성 피부 안 좋아 보이는데 속은 굉장히 건조한 거예요. 예. 그리고 기름기 있는 거 고민하는 남자분들이면은 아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 타입은요, 이 패키지는 클렌징이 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들 퓨어 젤 써보셨죠? 예, 그거를 이제 약간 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모공에 있는 노폐물을 완벽하게 제거해주면서 또 촉촉함을 잃지 않게 해주는 클렌저고요. 토너는 앞에 제일 처음 말씀드린 그 triple acid 토너랑 같은 구성으로 들어가 있고, 셀트레스도 똑같은 게 들어가 있고요. 다른 건 바로 이 hydrating 젤 크림이거든요. 우리 지금 뉴스킨 제품 중에 크림이 젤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건 없어요. 인핸서가 젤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젤 타입 크림이고요. 그리고 이 또한 수분을 채우면서 피지 균형을 잡아주는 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똑같이 굉장히 오랫동안 수분 유지를 시켜주고요. 그리고 피지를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추가 구성은 바로 데이드림 프로텍티드 로션. 기존의 protected 로션 SPF가 15였고요. 네, SPF 35로 차단 지수가 올라갔고요. 차이점은 그 자외선 차단제 특유의 그 냄새가 없대요. 그래서 지성 피부도 굉장히 선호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외선으로 생길 수 있는 이런 뭐 칙칙함이나 변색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손상을 막아주고, 그리고 comedogenic이 아니다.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로션이라던가 일반적인 제품이 특히 지성이라던가 여드름 피부는요, 모공을 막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여드름을 유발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이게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comedogenic이 아닌 거를 찾는 분들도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똑같이 네, comedogenic이 아니다라는 걸 정말 뭐 호전 반응이라던가 트러블이라던가 이런 거를 걱정하지 않고 써도 되는 로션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또한 석탄 테스트를 했을 때 아까와 똑같이 네, 피부를 지켜주는 그런 테스트를 거쳐냈습니다. 비교를 하자라면 이렇게 클렌저는 새로 나온 게 워터, 그리고 크리미 클렌징과 퓨어 젤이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토너 또한 히어유 글로우, 아까 말씀드린 triple acid 토너가 새로 나왔고 기존 토너에서 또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moisturizer 또한 두 가지가 새로 출시가 되었죠. 젤 크림과 moisturize me 크림, 그리고 restore 또한 업그레이드가 됐고 데이 로션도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순서는 네, 이렇게 순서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디바이스를 쓴다라면은 요 단계에서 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이 이 뉴트리센셜즈는요, 정말 가격대가 너무 저렴하다 보니까 밀레니얼 세대들을 소비자를 처음에 이렇게 만들 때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고요. 그리고 우리 또한 지금 신규 고객 확보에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지금 마케팅 포인트를 지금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일단 전달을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이 바이오는 생명이라는 말, 어댑티브는 적응이라는 말이에요. 네. 그래서 피부 환경에 따라 피부 환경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내 피부 컨디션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바르기만 하면 스킨케어가 알아서 적응을 해주는 거예요. 세 가지 셀링 포인트. 첫 번째, 일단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너무 쌉니다. 가격대. 그리고 두 번째, 정말 지구 최강의 가성비를 자랑하고 어디에도 없는 컨셉으로 나온 화장품. 바로 내가 있는 AI 화장품이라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어때요? 컨설팅이 필요 없죠. 왜냐하면 화장품이 알아서 따라가고 또 남녀노소 굉장히 만족도가 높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프로모션이 저희가 2월 5일 금요일 오전 10시에 시작이 될 예정이고요. 어카운트당 각 패키지별 5세트 구매가 가능해요. 패키지별 5세트. 가격 어때요? 굉장히 저렴하죠. 이렇게 10만 원 초반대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패키지가 이렇게 재활용 가능한 에코 투명 파우치에 딱 담아서 온다라고 하니까 받았을 때도 기분 좋고 선물하기에도 굉장히 기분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혜택으로 이 이벤트에 구매하시는 분에 한해서 셀트렉스 에센스 5mm짜리 샘플이 2개가 모두에게 주어지고요. 2월에 신규 가입을 하시고 구매하시면 바디바를 또 추가로 준다라고 합니다. 다들 지금부터 정말 LTO다 생각하고 명단 작성하고 집중하셔서 많은 분들에게 전달하셔서 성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